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디우다.
아, 아, 재정이 형, 어떻게, 어, 언, 언제 들어왔어? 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재정이가 열심히 저 하는데 왜 반응이 없는겨? 나 지금 봤어, 그쵸? 어, 그 뭐 얘기가 없어. 그러니까. 아우, 내가 그래서 댓글을 아우, 재정이 고생하는데 좀 참여 좀 하라고. 아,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재정이한테 위임을 해야지. 재정이가 만들어 오라고 내가 딱 그러려고 하다가 또 재정이 또 그러 보면은 얼마나 또 속, 속상. 음. 이야, 나는 그런 나는 아, 그러게. 회비도 안 내고 저기 활동하는 사람도 있어? 아, 참. 나? 나? 그럼 나는 칼이지. 육 개월에 한 번씩 딱 모아서 내잖아. 십이만 원씩. 그렇지. 자율이 어딨어. 육 개월에 한 번 아니면 일 년에 한 번씩 딱딱 모아서 내야지. 매달 내는 거. 그렇지. 아, 매달 매달 내면 좋은데 아, 이게 귀찮어. 그게. 아, 그래. 재정이가 아니 어떻게 음, 재정이 뭐 한 콜 저 강릉 갔다 오면 이십만 원 아니야? 응? 어디 저 양평 갔다 오면 왔다 갔다 오면 이십만 원이잖아. 응? 아니야, 요즘에. 요즘 어때요? 콜 그 콜이 아니고 뭐라 그래? 그 화물은? 아, 고생해요. 아, 아하.